오케이. 이게 사탕수수인 것 같아. 미역처럼 생긴 게. 피라미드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어? 잠깐만. 피라미드 같은 거 발견하면 대박 나는 거 아니야? 이 세계에 존재할라나? 야, 진짜 피라미드 같은 거 발견하면 대박 터진다. 자, 둘러볼게요. 어, 여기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. 피라미드야. 근처에 한 군데만 발견해주자. 와! 피라미드야! 잠깐만! 야, 피라미드랑 엔피씨 마을 같이 발견했어. 미친 거 아니야?
아, 레알?
와!
거기 당근하고 감자하고 다 있잖아.
잠깐만.
개꿀인데?
Oh my god.
와, 나 바른탕 중에 쌈 싸먹겠다. 나 총알 없다. 총알 없다. 총알 없다. 큰일 났다.
어디야, 어딘데?
잡아, 잡아!
튀고 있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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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고 있음. 응, 한 대 먹었어?
잡아!
아, 나 잡았다, 없다, 피, 나 총알 없다, 진짜 없다, 없다, 없다.
어쩌라, 안물?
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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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안 물어보면 괜찮아 리타님. 죽이면 돼.
어쩌?
어, 그건 잘못했던 것 같아 방금은. 어디로 런하는 거야?
여기 밑에, 밑에 내려갔어.
뭐야, 하필 딱, 딱 그 상자를 깼네?
밑에 내려가서 앉았어.
미친 거 아니야?
나이스! 비밀번호 일
언니 받아, 이거.
야, 그러면 내가
공구공구 공구구 아니네. 천사, 천사,
일, 이, 삼, 팔.
천사. 사팔육, 사팔육.
어, 삼팔 삼팔.
야, 비밀번호.
어, 사팔육이야.
그냥 막 기분 왜?
야.
아니 진짜 사팔육이라고? 뭐야?
어, 뭐야, 우리 집안 뭐야, 비밀번호.
아니었어. 어?
어, 야, 나 죽었어.
아니 비 아니
야, 빌, 비밀번호
아닌데? 사팔육 아닌데?
비밀 알려주고 가야지.
팔이야. 비밀번호 팔이야. 나 갖고 갈게.
팔이라고?
어, 템창 많이 있어, 거기.
야, 나 그냥, 그냥 나 쟤네들, 쟤네들 너무 어이.